이거 모르고 조명 쓰면 전기세 폭탄 맞습니다. 혹시 전기요금 폭탄 맞은 적 있으세요? 우리 무심코 쓰는 조명 때문에 매년 수십만 원이 훌쩍 날아간대요. 충격이죠? 오래된 조명이 주범인데 옆집 박 할머니도 그랬답니다. 밝은 집 좋아하다 낡은 등으로 전기요금 대폭탄 맞으셨대요. 남의 일 같지 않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몇 가지 똑똑한 방법으로 전기요금 줄일 수 있어요. 첫째, 오래된 조명은 무조건 엘이디로 바꾸세요. 산자부 자료 보니 백열등보다 최대 팔십 퍼센트, 형광등보다 오십 퍼센트 절약된대요. 초기 비용은 있지만 금방 뽑고도 남는다고요. 둘째, 스마트 조명 써봐요. 센서나 타이머 기능으로 전기 낭비 줄이고 밤에 낙상 사고까지 예방할 수 있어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연구 결과 이십 퍼센트 절감 효과 확인됐대요. 셋째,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기. 커튼 활짝 열고 낮엔 인공 조명 아끼는 것만으로도 전기 절약과 정서적 안정에 좋다네요. 환경부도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작은 습관이 큰 절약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 조명 관리로 똑똑하게 지켜봐요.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요. 고맙습니다.